자네 생각은 어떤가?
물대포도 아니고 뭐. <laughs> 약간 기실 것 같아. 나랑 닮았을 수 있고.
약간 <laughs> 저런 거를 호원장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생긴 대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댓글에 그냥 살아라, 치아만 문제인 것 같진 않은 데가 있더라고요.
전 그렇게까지 말은 안 했습니다. <laughs> 또 안 되는 분은 안 되지.
그렇죠.
<laughs> 저는 알보칠 발라요, 그냥. 생기면.
<laughs> 대단한데요.
아픈 게 짜증나니까 알보칠을 바릅니다.
테토남이네.
누가 다른 사람이 저거 치석으로 메우면 심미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48시간 안에 양치를 완벽하게 한번 하면 양치 안 해도 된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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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오늘은 그 디시인사이드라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에 치아 갤러리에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갖고 와봤는데, 일단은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 테니까 보시고 한번 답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충치 치료하고 나서 빨대로 마시는 거 괜찮아? 충치 치료하고 나서 빨대로 마시는 거 어떻게 생각해? 그리고 뜨거운 거나 차가운 거 빨대로 마시면 통증 없나? 이를테면 음료수나 커피 같은 거 이빨에 직접적으로 닿는 게 아니니까 괜찮지 않아? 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충치 치료를 받으시고 나서 빨대를 쓰는 게 괜찮냐라는 질문이시죠?
네. 네네.
충치 치료까지는 괜찮지 않나?
그렇죠. 크게 영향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 받으면 빨대를 쓰면 안 되죠. 수술 받은 빨대를 쓰면 안 되고, 그 이유는 이제 수술 받았을 때 이제 피딱지나 저희가 이식해놓은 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빨대를 쓰면 음압에 의해서 빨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술 받은 환자에서는 빨대 사용은 금물인데, 충치 치료는 뭐 괜찮지.
충치 치료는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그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 수술 받고 나면 피가 스멀스멀 처음에 나잖아요. 근데 빨대를 쓰는 것도 그렇고 뭐 담배 피시는 것도 그렇고, 담배를 피면 전자담배든 연초든 간에 그 공기를 흡입하니까 그게 또 이제 빨아들이는 압력이 생기잖아요. 그게 피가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좀 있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면 일반적인 치료들을 받고 나서는 빨대를 쓰시면 오히려 치아의 자극이 덜 가니까 뭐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거는 치료받은 직후엔 좋지 않고, 네, 너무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그쵸. 어떤 치료든지 치료받은 직후에는 치아가 좀 자극을 받지 않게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답변 완료?
완료.
완료.
자, 다음 질문이다. 물치실 쓰는데 이거 잇몸 다 나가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치아 사이사이 잇몸이 뭔가 전반적으로 약간씩 퇴축되는 게 눈에 보이는데 물치실을 시작했을 때랑 때가 겹친다. 이게 데미지를 주는 건지 염증을 해소한 건지 잘 모르겠다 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자네 생각은 어떤가?
물대포도 아니고 뭐. <laughs> 근데 이제 걱정이 될 수는 있죠. 걱정이 될 수는 있고 올바른 방법으로 써야 되는데 혹시 너무 잇몸에다가만 그걸 쏜 거 아닌가. 정확하게는 이랑 잇몸의 그 사이에다가 딱 쏴줘야 되는데 너무 그 잇몸에다가 쏜 거 아닌가.
그렇죠. 그럴 수 있고, 사실 이제 물치실이라는 표현처럼 사이에 껴있는 이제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을 빼주는 용도로 우리가 그런 구강 세정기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수압이 사실 잇몸을 막 이렇게 내려가게 하거나 상처를 입히거나 할 정도의 수압은 웬만하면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적당한 세기로 잘 하면 잇몸 마사지 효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사용 방법으로 하신다면 잇몸이 막 갑자기 막 줄어들거나 하는 일은 잘 생기지 않고, 오히려 이럴 수 있어요. 안 쓰시던 걸 쓰시면서 구강 환경이 개선이 됐으면 염증 때문에 부어 있었던 잇몸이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잇몸이 줄어든 거라고 느끼실 수도 있죠.
그걸 말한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좀 높고, 또 뭐가 있을까요? 구강세정기.
굉장히 좋던데. 굉장히 좋던데 그 효과가.
굉장히 좋고, 아, 그게 있다. 저는 이제 항상 환자분들 오시면 세차로 비유를 하는데, 셀프 세차장 가보셨죠? 가보면 워터건으로 처음에 딱 쏘잖아요. 워터건으로 쏘면 깨끗해 보여요. 막 먼지 웬만한 건 날아가니까. 날아가고 탁 하는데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면 조금 늘러붙은 먼지나 뭐 제대로 붙어있는 이물질들은 워터 쏘는 것만으로는 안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치실만 쓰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런 분들은 <laughs> 일반적인 양치질을 꼭 동반을 해주셔야 우리가 세차가 완벽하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됩니다.
<laughs>
만약에 양치질을 안 하시고 물치실만 써서 그렇게 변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 그럼 올바른 양치질을 같이, 마치 우리가 세차장에서 미트질을 하듯이 이렇게 하시는 걸 꼭 동반을 하셔야 그런 잇몸에 예상치 못한 어떤 염증이나 변화를 좀 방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답변 완료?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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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질문입니다. 치아가 크고 못생겼는데 치아 성형 추천 좀 해주세요.
치아가 크고 못생긴, 지금 자료 화면을 보여주시는데, 오,
엄청 크시더라고요, 이분이 치아가.
또 길다.
크시네요. 기네. 또 약간 도드라지시고 또 밝아요. 또.
중절치 몸이 올라왔어. 중절치 몸이 올라갔고
올라갔고, 또 이게 또 치아 우리가 분석을 할 때 얼굴형이랑 같이 봐야 되거든요. 얼굴형이 또 어떠신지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약간 기실 것 같아. 나랑 닮았을 수도 있고.
약간 <laughs> 그 얼굴형이 좀 이제 긴 이제 장방형의 분이, 장방형은 네모난 거다.
<laughs>
그러면 약간 좀 긴 장두형, 그런 분이실 수 있는데, 저런 거를 호원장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돌리코세팔리. 장두형. 네, 장두형. 생긴 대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건원장 근데 앞니 전문가니까 좀 솔루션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물리적으로 생각하면 치아의 양옆을 막 갈아가지고 작게 만들어서 촥 좌우로 밀착을 시키면 되지 않나라 생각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죠? 뭐 교정도 해야 되는 일이고, 오히려 저럴 때는 치아를 살짝 다듬어 주던가 아니면 위쪽에 뭐 레진이든 라미네이트든 뭔가 이런 수복물 보철물을 덧대서 모양을 착시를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치아의 크기는 이만한데 그 위에 모양을 약간 그림자를 테두리에 많이 지게 하면 치아가 실제로 보이는 면은 더 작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얼핏 봤을 때는 치아의 크기가 좌우로 너무 크지 않게, 위아래로 너무 길지 않게 보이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약간 라인 앵글을 좀 도톰하게 만들어가지고 살짝 보이는 면을 좁게,
그렇죠. 그렇지. 라인 앵글의 그 위치를 변하게 해서 실제로 이제 보이는 그 판판한 면의 면적을 줄여주면 치아가 좀 작아 보일 수는 있고, 위아래로 긴 거는 필요한 경우에는 치아를 조금 살짝 갈아내던가 해서 좀 맞출 수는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치아만 봐서 모르고요.
좀 좁게 해서 엣지를 좀 쳐서
얼굴이랑 조화가 중요한 것 같아요. 성형외과 선생님들도 코만 만지면 이제 조화가 깨져서 망가진다. 코 하면서 턱도 해야 되고 뭐 이제 뭐 눈도 해야 되고 얘기하시는 게 매출을 끌어내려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 한 군데만 포인트를 잡고 고치면 조화가 깨져서 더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꼭 치과를 방문하셔서 원장 선생님들과 좀 종합적인 상담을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답변 완료?
완료.
완료.
원장님께서 아까 그냥 어떻겠어요, 그냥 있는 대로 살아야죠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댓글에 그냥 살아라, 치아만 문제인 것 같진 않은 데가 있더라고요.
전 그렇게까지 말은 안 했습니다.
그렇죠. 온라인은 다소 이제 익명의 공간이라 공격적일 수 있는 건데.
다음 질문입니다. 두 개의 치과, 둘 중 누가 거짓말하는 걸까? 어금니 하나가 찬물 먹으면 시려서 치과를 갔대요. 치과 A는 신경에 가깝지만 신경치료 피해서 레진으로 하고 뚫릴 경우 MT라는 재료로 메꾸고 위에 레진, 가격은 25만원. 치료가 실패할 경우에는 신경치료랑 크라운으로 해야 된다. 치과 B는 어차피 레진으로 해봤자 시려서 신경치료할 가능성이 100%니까 애초에 신경치료랑 크라운으로 해서 55만원이다. 뭐가 정답일까요?
난 요즘 A처럼 하긴 하는데 나이를 좀 보긴 보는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저희가 치과를 이렇게 운영하고 진단을 내리는 데 있어서는 전자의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게 환자의 상황에 따라 또 너무 달라요. 일단 나이가 엄청 중요한 팩터거든요. 그 요인이거든요. 환자분 나이가 좀 젊으시고 뭔가 회복력이 좋은 그런 분들이다라고 하면 전자의 경우로 충치를 제거하고 설령 신경이 너무 가까워도 보호하는 재료를 깔고 한 번 더 기회를 노려볼 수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뭐 구강 관리가 잘 안 되시거나 회복력이 좀 너무 더디거나 뭐 충치가 너무 깊다, 뭐 이미 신경도 막 시린 증상이 심하다라고 하면 사실 그러한 MTA라고 하는 재료를 깔아서 신경을 살리려고 노력해도 결국 망가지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확률의 문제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했을 때 성공률이 100%다 라고 하면 무조건 그렇게 가면 되겠지만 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내 치아를 최대한 살려서 쓰겠다는 취지에서는 전자의 선택지가 맞는 것 같아요.
금요일 오신 환자분 중에 그 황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저희 오신 이유가 다른 치과에서 한 레진이 너무 시려서 못 살겠어요 라고 와서 근데 젊은 20대 여자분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 레진을 전부 걷어내고 MTA를 깔고 GI로 덮었어요.
네.
GI로 덮고, GI라는 재료는 glass ionomer라고 보험이 되는 재료인데 사실 최종 치료로 쓰기에는 강도는 좀 떨어지는데 대신에 굉장한 진정 효과가 있죠. dentinal tube를 막아주니까.
그렇죠.
그렇고 불소를 유리시키는 효과도 있고, 그래서 GI라는 재료를 덮어놓고 MTA까지 깔아놓으면 좀 자극이 진정되지 않을까. 자극이 진정이 되면 GI를 살짝 걷어내고 레진을 마무리를 하면 그럼 그분은 신경치료까지 안 가고 살릴 수 있었던 거죠. 실제로 해피콜 전화를 드렸을 때 많이 괜찮아진 것 같으니까 다음 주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라고 하고 이제 금요일에 오시는 건데,
아, 개선 효과가 좀 있었다고 하셨군요.
확실히 덜 시린 것 같긴 한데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얘기를 주셔서 그런 분은 살린 거 아닐까. 또 안 되는 분은 안 되지. <laughs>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원장 선생님들의 그 어떤 진료 철학이나 접근 방법에 대한 차이인데, 이게 저희가 항상 이상적인 진료를 원하지만 환자분의 어떤 시간 아니면 뭐 환자분의 뭐 체력도 있고 무엇보다 비용 같은 면을 좀 고려를 했을 때, 만약에 뭐 레진도 쓰고 MTA도 쓰고 이미 그 비용 다 냈는데 신경치료 또 하고 또 씌워가면 비용이 더 늘어나니까 비용도 들이고 노력을 하실 바에야 확실하게 신경치료하고 처음부터 이제 크라운으로 넘어갑시다 라고 하시는 진단이 또 마냥 틀린 거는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계속 중요한 건 확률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원장님도 환자분도 이제 정말 우리가 어떤 방향의 치료를 하고 싶은지, 최대한 살리고 싶은지, 아니면 빠르게 통증을 없애는 진료를 원하시는 건지, 아니면 비용을 최대한 낮추길 원하시는 건지에 따라서 그 선택지는 항상 다르다 생각합니다.
A 원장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B 원장이 잘못한 것도 아닌 게 저희도 맨날 원장실에서 다투는 게 그런 내용들이에요.
맞아요.
다투진 않고 토론을 하죠. 뭐 왜 이걸 이렇게 했냐, 아니 왜 이걸 뽑자고 했냐, 뭐 아니 왜 이거 뽑지 말자 그랬냐.
그쵸.
저희들도 여전히 그 같은 치과를 하지만은 그런 부분들에서 약간 약간 갈리는 것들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A 원장, B 원장 다 막 누가 완전히 틀렸다 그르다까지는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요건 사실 저도 궁금하긴 했거든요. 왜냐면 그냥 약국을 가니까 혓바늘이랑 구내염이 엄청 심할 때 치과 가면 약을 주거나 치료를 해주나요?
혓바늘 구내염, 아주 기본적인 진료들을 좀 해드리는 것 같아요. 저는 간단하게 소독해드리고, 소독한 다음에 구내용 연고들이 나오거든요. 페리덱 땡이라던가 오라메 땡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발라드리는데, 사실 그게 뭐 병원에서만 파는 것은 아니고 일반 분들께서도 약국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거라 저희는 그렇게 처치해드리고 대신에 설명을 해드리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보통은 큰 것들이 아니면 2주 정도면 자연 치유가 된다. 안심을 시켜드리고 연고를 안내를 드립니다. 근데 막 어떤 막 획기적인 치료 방법이 보통은 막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구내염에 있어서는.
저는 요즘 그 패치, 뭔지 알아요? 그 여드름 패치 같이 생긴 건데 그게 이제 물하고 닿으면 접착력이 생겨서 그거를 붙여드릴 때도 있는데 전제 조건은 움직임이 적은 부위예요. 그러니까 attached gingiva나 부착치은이나 그런 움직임이 적은 부위는 잘 붙어 있는데 입술 같은 데는 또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죠. 말을 하거나 식사를 할 때마다 움직이는 부위들은 사실 연고를 발라도 계속 씻겨나가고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데는 오히려 컨디션 관리 잘 해주시고 자주 연고를 발라서 좀 통증을 완화시켜 주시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알보칠 발라요, 그냥. 생기면. <laughs> 아픈 게 짜증나니까 알보칠을 바르는 거죠.
<laughs> 대단한데요. 테토남이네.
답변 완료?
완료.
다음 질문은 질문은 아닙니다. 누가 글을 올렸어요. 이빨 안 아프고 싶다면 쌀밥 먹지 마라. 쌀밥이 안 좋다. 당덩어리. 단 거 먹으면 이빨 썩는다면서 쌀밥은 먹으라 함. 대체물로 감자도 먹어봤는데 이빨 썩고 그냥 옥수수 먹어라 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충치의 역사는 설탕이 발명되면서부터다. 내 생각엔. 왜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 때는 치과의사 없이도 잘 살았죠. 어떻게 보면 물론 그때 이제 치성 감염으로 사망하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고 평균 수명이 짧았던 게 치의학이 발달을 안 해서란 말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치과의사 없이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모든 치아가 충치가 생기는 이유는 설탕인 것 같은데, 설탕이 언제쯤 발명됐을까요? 그건 한번 제가 찾아서 <laughs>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러면 질문이 있는데 인공당이랑 자연당의 차이라고 봐도 될까요?
인공당, 자연당.
약간 단당류, Streptococcus mutans 균이 섭취하는 것이 단당류잖아.
그죠. 단당류죠.
그 단당류가 입안에 잔존하는 게 문제인데 쌀밥은 다당류란 말이야. 녹말이잖아.
근데 결국에는 그 다당류를 입안에 뭐 아밀라제 같은 효소들이 분해하면서 그것이 일부 단당류로 변환이 되고 그래서 썩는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쌀밥이나 옥수수나 똑같아요.
일부, 그렇죠.
감자도 그렇고 뭐 다 어느 정도의 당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식물들이기 때문에.
그치. 쌀밥이나 옥수수, 감자를 피한 다음에 콜라 한 캔 들이키면 끝나는 거야.
그렇죠.
<laughs>
사실 그거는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습니다.
답변 완료인 것 같아요.
네, 완료입니다.
요거는.
이제 마지막인데 블랙 트라이앵글에 관련된 게 올라왔어요.
아, 블랙
오.
근데 이거는 사실 댓글이 웃겨서 갖고 왔거든요.
트라이앵글.
자기 블랙 트라이앵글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네, 조금 있네요.
네, 근데 이제 댓글로 누가 다른 사람이 저거 치석으로 메우면 심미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치석을 이렇게 만약에 놓고서 안 없앤다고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오.
세균 덩어리거든요. 세균 덩어리라 제거를 하시는 게 맞고, 내버려 두면 잇몸이 계속 줄어들고 염증이 생길 겁니다. 그건 너무 뻔한 얘기죠. 그래서 저걸 위해서 치석을 남겨둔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꼭 눈 오는 날 약간 자동차 바퀴에 눈 묻은 거 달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좀 난다.
그렇죠. 털어내야 되는 건데.
<laughs> 자료 화면 하나. <laughs>
그쵸. 그 뭐 전혀 심미 효과를 위해서 치석을 남겨둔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요.
좀.
뭐 근데 실제로 스케일링 하시기 전에 치석 때문에 차 있었던 공간이 치석을 다 떼고 나면 비어서 저렇게 트라이앵글 생기거든요. 그러면 환자분들이 놀라시긴 하더라고요. 오, 막 내 치아가 이렇게 구멍이 막 뚫렸냐. 설명이 충분히 이제 안 되신 분들께서는 그거가 이제 놀라서 컴플레인 하시기도 해요. 스케일링 기구로 다 뚫어놓은 거 아니냐. 하지만 이제 치석이 그걸 가리고 있었을 뿐 무조건 떼줘야 되는 게 맞고, 정말 그것을 해결하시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 조회수 1만 회가 넘은 영상이 있죠. 그거를 꼭 보십시오.
아, 그래.
그럼 치석이랑 치태랑 차이점은 뭐예요?
치태가 치석으로 최종 진화를 하는 거죠.
그렇죠.
치태가 치석으로. 치태가 치석으로 변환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48시간?
저는 48시간. 그래서 치과의사들의 우스갯소리가 48시간 안에 양치를 완벽하게 한번 하면 이틀 동안 양치를 안 해도 된다.
요것도 저희 쇼츠가 있잖아요.
아, 쇼츠가 있죠.
그렇죠. 그래도 양치해야죠.
<laughs>
<laughs> 어떻게 한 번에 100% 양치를 하겠어요. 이제 인터넷 갤러리에 올라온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서 오늘 좀 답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답변들이 궁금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치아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내는 치중진담의 건원장 감사합니다.
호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호 원장님, 오늘 이제 저희는 인터넷 갤러리에 올라왔던 좀 재밌고 정말 궁금한 질문들에 대해서 좀 가볍게 답변을 드려봤는데요. 뭐 저희의 답변이 충분히 좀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치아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하게 담아내는 씨! 네, NG 컷으로 해야겠다 이거. 아, 오늘은 말이 좀 꼬여요. 왜 이러지? 근데 오늘 진료가 좀 이제 좀 약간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시.